안녕하세요. 육냥이 엄마 두시경 여사예요. 날씨가 비가 내린 후라 그런지 하늘은 맑은데 많이 춥네요. 바람이 몹시 불어요. 꽃샘추위가 심술을 부리나 봐요. 감기들 조심하세요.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볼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엄청 회원이신가 봐요. 엄마 생신 때 끓여드리고 싶으시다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육냥이 엄마가 왠지 기분이 뿌듯하네요. 자, 그럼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볼게요. 참, 점잖아, 넌 미역국 끓여주지 않아도 된다. 그냥 건강하게 엄마랑 오래 살자. 재료는 미역 삼십 그램, 국거리 소고기 삼백 그램, 국간장 세 큰술, 참치액 네 큰술, 참기름 세 큰술, 물 일 점 삼 리터, 간마늘 필요해요. 미역을 십 분간 미지근한 물에 불려주세요. 미역은 조금만 불려도 엄청 많아지는 거 아시죠? 소고기는 핏물을 찬물에 담궈 잠시 뺀 후 꾹 눌러 물을 빼주세요. 불린 미역 깨끗이 씻어 체에 받쳐두세요. 미역을 좋아하신다면 조금 더 불리셔도 됩니다. 불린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너무 크면 드시기 불편하시잖아요. 그리고 소고기는 세 큰술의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달달 볶아주세요. 소고기의 색이 갈색으로 변할 때쯤 미역을 넣고 다시 볶아주세요. 미역이 꼬들꼬들해질 때쯤 국간장 세 스푼과 참치액 네 스푼을 넣고 잘 볶아주세요. 그래야 고기와 미역에 간이 배인답니다.
물 일 점 삼 리터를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마늘을 넣고 다시 한번 팔팔 끓여준 다음 간을 보세요. 완성! 자, 이제 맛을 볼게요. 따봉! 구독자님 어머니께서 엄청 행복하시겠어요. 더 없는 생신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구독자님 행복하세요.